안녕하세요, 발품중고차 우정희 팀장입니다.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 지금 이제 여기 여기에 있는 지금 K5 차량이고요. 오늘은 좀 특이하게 제가 K5 차량 앞에서 이렇게 동영상이나 사진을 찍지 못하는 이유가, 오늘 출고하지만 지금 아직 상품화 작업이 아직 안 끝났습니다. 출고 작업이 안 끝난 상태에서 제가 지금 미리 사진과 지금 이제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 그냥 휘발유 차량이고 이 점 영 럭셔리 등급입니다. 그리고 지금 팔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휘발유 차량입니다. 굉장히 깔끔한 상태의 차량이었는데요. 안에 옵션도 마찬가지로 이제 메모리 시트라든지, 그리고 운전석 이제 통풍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스마트 키, 이런 편의 옵션들이 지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를 지금 구매하시는 회원님께서는 이제 저랑 지금 삼월 달에 원래 먼저 와이에프 소나타로 계약을 하셨었습니다. 제 발품중고차 판매 후기에도 올라와 있지만 와이에프 소나타를 구매를 하셨었는데 다시 한번 또 구매를 하시는 이유가 와이에프 소나타가 이제 조금 이제 좀 안 좋은 상황이 됐었습니다. 원래 갖고 계셨던 차주분도 이제 주행거리가 팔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가 됐었는데, 이 차량을 이제 알아보니까 계기판이 교체가 된 차량이었어요. 전에 갖고 계셨던 전 차주분도 몰랐었던 거고, 그리고 당연히 저도 뭐 들은 게 없었기 때문에 알선했을 당시에도 계기판에 나와 있는 주행거리가 맞다 생각하여 거래를 했었는데요. 와이에프 소나타는 주행거리가 불분명하고 키로수가 아마 한 이십팔만 정도 되겠다, 이렇게 현대자동차에서도 이제 판단이 되어서 바로 이제 환불 처리를 해드리고 중형 똑같은 차종으로 해서 K5 가스차가 아닌 그냥 일반 휘발유 차로 이제 선택을 하셨습니다. 원래 오늘 이제 같이 만나 뵙기로 하셨었는데 직장 때문에 좀 부득이하게 오시지는 못하셔서 제가 이렇게 먼저 혼자 수원에 와서 이제 차량 상태를 보고 마무리되는 대로 제가 탁송을 보내드릴 예정인데요. 이 차량 지금 뭐 이제 그때 회원님과 같이 만나서 차를 봤던 그 상태랑 지금 똑같고, 마지막으로 광택과 실내 클리닝만 하고 제가 바로 이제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뭐 다시 한번 그냥 이런 기회로 인해서 실주행거리가 팔만 팔천 킬로미터인 이제 휘발유 차량으로 이제 구매를 다시 하시는 거기 때문에 회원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냥 좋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이 차는 이제 전혀 주행거리라든지 성능상의 문제가 없는 차이기 때문에 구매하시고 아마 후회는 절대 안 하실 차량으로 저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고요. 앞으로 이 차량 타시면서 정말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하시는 일 모두 잘 되고 또 저희 인연이 된다면은 발품중고차와 함께 다시 한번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발품중고차 우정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